자, 그러면 우리 시작을 할 텐데요. 오늘은 이사야서 49장 14절부터 해서 50장 3절까지로 되어 있네요. 예, 이제 요거를 한번 읽고 또 이렇게 가기보다는 이제 읽어가면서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전 그 어저께 본 내용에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 바벨론을 떠나도록 말씀하시고 그렇게 떠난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스라엘을 보호하실 것인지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었죠. 네, 그래서 가는 길 또 거기에 정착하는 일들 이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13절에 보면 하늘아 기뻐하라, 땅아 즐거워하라, 산들아 노래소리를 높여라. 주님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또한 고난을 받은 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셨다라고 지금 이렇게 찬양을 하는 내용이 나오죠. 참 이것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두고 이제 이렇게 기뻐하는 그러한 메시지를 13절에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근데 14절을 보면 그런데 라고 하면서 어떤 그 반전이 나오는 그러한 이 단어를 썼습니다. 그런데 시온이 말하기를 주님께서 나를 버리셨고 주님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는구나. 여기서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뭐 시온산 예루살렘을 얘기하겠죠. 그런데 이 예루살렘만 아니라 시온은 결국은 이스라엘을 얘기하게 되고, 여기서 지금 나오는 것이 지금 원래 본토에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만 아니라 지금 유배지에 있는 그 유대인 그 이스라엘 백성도 여기에 포함돼서 얘기를 하고 있다고 우리가 봐야 되겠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에 대해서 회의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앞부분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신다 하신다라고 말씀을 이렇게 하셨잖아요. 약속을 하신 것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래서 이제 기뻐해야 되는데 이 시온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님께서 나를 버리셨고 주님께서 나를 잊으셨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이죠. 왜? 이들은 지금 자기들이 지은 그 범죄에 대해서는 생각지 못하고 자기들이 어떻게 해요? 지금 그 예루살렘을 떠나서 지금 먼 다른 땅에 와서 이방의 땅에 와서 지내면서 지금 70년이라는 시간이 이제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이 뭔가를 행하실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고 있었지만 그것이 이렇게 어떤 결과를 보지 못한 그러한 좌절감들을 이제 이들은 경험을 했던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버리셨고 주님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는구나. 자, 여기 이제 이 얘기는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자녀들도 이렇게 키워보면 우리가 또 어렸을 때를 생각해보면 우리 부모님이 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고 다른 형제에게 어떤 더 저거를 둘 때 굉장히 혼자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아, 우리 엄마 아빠는 나를 생각하지 않아. 뭐 이렇게 되는 것. 왜? 지금 나는 혼자야. 이렇게 되는 것처럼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느낌을 가지게 되는 것을 여기서 14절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것이 지금 어디예요? 지금 그 유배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또 그 본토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 모두가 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지금 마음에 뭐랄까요? 서운함을 가지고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5절에 어머니가 어찌 제 젖먹이를 잊겠으며 제 태에서 낳은 아들을 어찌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비록 어머니가 자식을 잊는다 해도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이 너희를 잊었다고 얘기하는데 그것은 말이 안 된다. 부모가 엄마가 자식을 어떻게 잊어버리겠느냐. 그런데 엄마가 자식을 잊어버려도 나 하나님은 너희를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는다. 라는 이러한 강조를 하고 계시죠. 절대로 너희를 잊어버리는 적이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6절, 17절을 보게 되면 보아라 예루살렘아, 내가 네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네 성벽을 늘 지켜보고 있다. 너를 건축할 사람들이 곧 올 것이니 너를 파괴하는 사람과 황폐하게 하는 사람이 너를 곧 떠날 것이다. 자, 여기 지금 16절과 17절은 절대로 너를 잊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그것을 무엇으로 지금 이렇게 드러내 보이려고 하냐면 그 예루살렘아, 내가 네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고 내 성벽을 늘 지켜보고 있다. 비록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회파되었지만 이것을 그냥 놔두고 보지 않은 것이 아니라 항상 <clears throat> 그것을 지켜보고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너를 건축할 사람들이 곧 올 것이니 너를 파괴하는 사람과 황폐케 하는 사람이 너를 곧 떠날 것이다. 이제 이스라엘을 무너뜨린 그 예루살렘을 무너뜨린 자들, 그 자들은 떠나고 이제 이 예루살렘을 다시 건축할 사람들이 올 것이다. 이것을 보게 되면 너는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너를 버리지 않았다는 것, 이것을 너희들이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18절에 보면 네 눈을 들어 주위를 둘러보아라. 내 백성이 모두 모여 너에게로 온다. 나 주가 내 삶을 걸고 맹세한다. 신부가 패물을 몸에 치장하고 자랑하듯 너는 내 백성을 자랑할 것이다. 여기 지금 얘기가 뭐냐면 내 백성이 모두 너에게로 다 온다. 지금 이 예루살렘으로 어떻게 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돌아올 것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나 주가 내 삶을 걸고 맹세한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걸고 맹세한다라고 말씀하셔요. 이건 반드시 이루겠다라고 하시는 거죠. 신부가 패물을 몸에 치장하고 자랑하듯 너는 내 백성을 자랑할 것이다. 그 신부가 자기 몸에 그 여러 가지로 치장한 것을 가지고 뿌듯하게 여기듯이, 뭐냐면 그 돌아오는 백성들, 이 백성들로 인해서 너 이스라엘은 아주 만족하게 될 것이다, 자랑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네 땅을 쳤고 19절 황폐하게 하였고 파괴하였지만 이제는 백성이 너무 많아서 네 땅이 비좁다. 너를 삼키던 자들은 너에게서 멀리 떠날 것이다. 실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범죄 때문에 그 이스라엘을 심판하셨지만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비어있는 땅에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이제 사람들이 많아서 좁을 정도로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득 찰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지금 이 얘기는 인구 밀도가 높아지는 것에 대한 이야기보다도 그 황무한 땅에 사람들이 채워진다는 것은 그리고 하나님의 그 복이, 축복이, 복이 거기에 넘친다는 것을 갖다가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를 어떻게 해요? 삼켰던 자들, 그들이 이제 다 떠나게 된다. 그럼 바빌론이 멸망하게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한때 내가 잃은 줄로만 알았던 자녀들이 다시 내 귀에 속삭이기를 이곳이 너무 비좁으니 내가 살 수 있도록 자리를 넓혀 주십시오 할 것이다. 그때 너는 마음속에 이르기를 누가 나에게 이 아이들을 낳아주었는가? 나는 자식을 잃고 더 낳을 수도 없었는데 포로가 되어 버림을 받았는데 누가 이 아이들을 키워주었는가? 나 홀로 남지 않았던가? 도대체 이 아이들이 다 어디서 왔는가 할 것이다. 자, 여기에서 이 얘기가 무엇입니까? 이 포로로 붙잡혀갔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이제 그곳에 남아서 이제 자기들밖에 남아있지 않다고 생각하고 이스라엘은 망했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셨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여기저기에 <clears throat> 있었던 눈에 띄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예루살렘으로 모이는 것을 보니 아주 이게 좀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서 느낀 게, 이들이 어디 있었던 건가? 아니, 우리가 그동안에 이 아이들을 언제 우리가 이렇게 이 아이들을 이렇게 많이 가지게 되었는가? 이러면서 지금 놀라는 일들이 벌어질 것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로로 붙잡혀가서 정말 이런저런 여러 가지 고초를 겪고 이러는 바람에 자기들이 주변을 잘 보지 못하고 자기들의 그 뭐예요? 생존에만 집중을 하고 이렇게 살아온 세월들이 있어서 그들은 아무도 지금 주변에 그렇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못했던 거죠. 그러나 거기에 실제로 이제 본토로 귀환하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갖다 보여주며 깜짝 놀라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자녀들, 우리의 후손들을 이렇게 키워놓으셨구나 라고 이제 감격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22절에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뭇 민족을 손짓하여 부르고 뭇 백성에게 신호를 보낼 터이니 그들이 네 아들을 안고 오며 네 딸을 업고 올 것이다. 왕들이 네 아버지처럼 될 것이며 왕비들이 네 어머니처럼 될 것이다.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네게 엎드릴 것이며 네 발의 먼지를 닦아줄 것이다. 그때 너는 내가 주인 줄을 알 것이다. 나를 믿고 기다리는 사람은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자, 여기는 아주 뭐랄까 이렇게 좀 과장법을 좀 썼죠. 여기 보면 다른 민족들에게 하나님께서 손짓을 보내고 신호를 보낼 터이니 그들이 너희를 어떻게 해요? 지금 <clears throat> 예루살렘으로 그 민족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모든 저기 말하면 수고를 해줄 거라는 거, 어시스트를 해줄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민족의 왕들과 왕비들이 너희들의 아비와 어머니가 될 것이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들이 너희를 치는 자들이 아니라 너희들이 어디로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 마련해 줄 것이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실제로 고레스 왕이 이제 그 이스라엘의 귀환을 명했을 때에 거기에 보면은 다른 민족들이, 주변에 있는 민족들이 어떻게 해요? 이 이스라엘을 해하지 못하도록 그러한 명령을 내린 그러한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러한 것들을 지금 여기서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자, 24절과 25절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분명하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적군에게서 전리품을 빼앗을 수 있느냐? 폭군에게서 사로잡힌 포로를 빼내올 수 있느냐? 자, 여기에 적군에서 전리품을 빼앗을 수 있습니까? 폭군에게서 사로잡힌 포로를 빼내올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것이죠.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적군에게서 포로를 빼오겠으며 폭군에게서 전리품을 너 빼앗아 오겠다. 나는 나와 맞서는 자들과 겨루고 내 자녀를 구원하겠다. 너를 억압하는 자들로 서로 쳐 죽이게 하고 새 포도주에 취하듯이 저희들끼리 피를 나누어 마시고 취하게 하겠다. 그리고 나면 모든 사람이 나 주가 네 구원자요 내 속량자요 야곱의 전능자임을 알게 될 것이다. 지금 그 적군에게 붙잡힌 자를 끄집어내거나 그 포로를 갖다가 전리품을 빼앗을 수 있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지만 그 불가능한 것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시겠다는 거죠. 그리고 불가능한 것을 하심으로써 뭐냐면 드디어 여기에 모든 사람이 나 주가 네 구원자요 네 속량자요 야곱의 전능자임을 알게 될 것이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것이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원래 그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것이 너무나도 불가능해 보이는 그러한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가능케 하시겠다고 하는 그러한 또 한 번의 이 확답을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이스라엘 안에 지금 유배지에 있는 이들이 지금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을 너무나 가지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 가지로 고생과 어려움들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들을 보지 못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잠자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외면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자기들은 완전히 left out 된 것처럼 느껴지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갑자기 지금 이 백성들에게 지금 메시지를 보내면서 돌아갈 때가 되었다라고 하실 때에 과연 이 사람들이 그것을 어떻게 확신을 가지고 짐을 싸고 돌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너무나도 불안정하죠. 그리고 돌아가는 길이 그렇게 쉬운 것도 아니고 지금 현재 모든 것들이 안정돼서 여기에 정착해가지고 살고 있는데 또다시 지금 고향 땅이라고 그러지만 지금 3세, 2세, 3세들에게는 어떤 땅입니까? 예, 결국은 그 땅은 이제 새로운 또 낯선 땅이 돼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 유배지에 있는 백성들이 지금 머뭇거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 뭐랄까 신뢰를 이렇게 build up 시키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진짜 이들을 설득하기 위한 고군분투하시는 장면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셨거든, 나를 잊으셨는데 라고 할 때 나는 너희를 잊지 않았다. 나는 절대로 너희들을 잊지 않고 있었다. 그리고 그것은 앞으로 이런 일들이 벌어질 것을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들이 보지 못했던 너희들의 자녀들이 이렇게 모이는 것을 보면서 너희는 내가 이 일을 분명히 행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십니다. 50장 1절서부터 보면 여기에 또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는 하나님에 대한 또 오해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너희 어머니를 쫓아내기라도 했느냐? 내가 너희 어머니에게 써준 이혼증서가 어디에 있느냐? 내가 너희를 채권자에게 팔아넘기라도 했느냐? 이것 봐라. 너희가 팔려간 것은 너희의 죄 때문이라. 너희 어머니가 쫓겨난 것은 너희의 죄 때문이다. 자, 여기서 지금 어머니는 무엇을 가르치는가요? 여기서 어머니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지금 너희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머니라고 하는 것은 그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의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죠. 이 이스라엘의 나라. 그 다음에 하나님, 하나님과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남편과 아버지와 그 다음에 어머니가 되는 거고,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자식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돼서 왜냐하면 너희 어머니를 내가 쫓아내기라 하다, 하나님께서 너 이스라엘을 쫓아내기라 했느냐? 내가 너희의 그 이스라엘을 에게 써준 이혼증서가 어디 있느냐? 한마디로 이스라엘을 어떻게 해요? 그냥 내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것이죠. 쫓아낸 적도 없고, 뭐냐면은 어떤 그 핑계를 대가지고서 저기 쫓아내는 적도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그 빚쟁이한테 팔아넘긴 적도 없다는 것입니다. 너희들 너희 어머니 이스라엘이 그렇게 쫓겨난 것은 너희의 죄 때문에, 너희 백성의, 너희 자녀들의 죄 때문에 그렇다. 너희가 쫓겨난 것은 너희의 죄 때문이다. 너희들이 죄를 지어놓고 그 죄 때문에 이스라엘이 무너지고 저기 어디에요? 바빌론으로 팔려간, 포로로 팔려간 이것은 너희 때문에 그런 것이지 내가 너희들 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2절에 내가 왔을 때 왜 아무도 없었으며 내가 불렀을 때 왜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느냐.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지자를 보내서 그 이제 그들의 문제를 얘기하고 했었을 때 거기에 이 하나님의 음성을 메시지를 듣는 자들이 아무도 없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내 손이 짧아서 너희를 속죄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힘이 없어서 너희를 구원하지 못하겠느냐? 이 말씀은 너희들이 지금 너희들 내가 능력이 없어서 너희들을 갖다가 그렇게 내버려 둔 것이고 내버려 둔 것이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너희들의 죄가 너희를 어떻게 붙잡아서 그 고난 속으로 빠져가게 한 것이지 내가 한 것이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내가 꾸짖어서 바다를 말리며 강을 광야로 바꾼다. 그러면 물고기들이 물이 없어서 죽을 것이며 썩은 고기들이 악취를 낼 것이다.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굵은 베로 하늘을 두르겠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고 능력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그런 능력을 가지고 그들을 붙들어 갈 수 있지만 하나님의 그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을 이렇게 그 구원의 손길을 내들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결국 그들은 자기들의 죄로 인해서 자기들이 팔려가게 된 이 사실을 인식해야 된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하나님은 우리를 갖다가 관심도 두지 않으신다라고 얘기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은 우리를 뭐냐면 어디로 이스라엘을 그 고통 가운데 넣었다라고 지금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자기들이 어떠한 짓을 했는지에 대한 그 반성이 없다는 사실을 갖다가 성찰이 없다는 사실을 지금 여기에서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이들이 이러느냐? 결국은 거기에 사는 삶이 팍팍한 것이죠.
그러다 보면 그 팍팍함 때문에 하나님 자기들이 잘못한 것은 생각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이라는 그 자기들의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시는 것으로 인해서 마음에 불평불만이 생긴 것, 이것을 지금 하나님께서는 다시 돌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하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문제를 지적하시고 그것을 들여다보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지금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 이런 상황들을 두고 말씀하시고 또 설득하고 계시는 그러한 부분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별로 이렇게 실감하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이 별로 생기지 못하는 그러한 정황들, 우리 각자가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서 능력으로 나타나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지금 우리의 어쩌면 현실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손이 짧아서 너희들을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거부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이 내가 구원하려고 하여도 너희들의 그 거부 때문에 안 되는 것이다. 그러니 거기서부터 너희들이 돌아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긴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의지력까지 꺾어가면서 그렇게 우리의 의견과 반대되는 일을 하지 않으십니다. 결국은 우리의 반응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반응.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 이것에 우리가 고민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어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들이 지금 포로 그 유배지에서 고생하고 힘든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을 다 벗어버리고 그냥 그곳에 남아 있으며 그냥 살아가려고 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들에게 말씀하시고 돌아갈 것에 대해서 지금 요구하시는데 그것에 대해 그들이 그렇게 반응이 시원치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이러한 시원치 않은 반응을 보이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계속 그들을 설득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는데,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또 설득하고 계시는 그러한 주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머릿속으로 그려보며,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선택하는 그러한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께 대한 그 실망감과 그 다음에 하나님께 대한 그 기대감이 무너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가오시는 그 말씀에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반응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에 우리가 함께 동참해서 걸어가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